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외침이 아니라 공직자의 부정부패로 민심이 돌아서는 것이다. 조선의 부정방지책 상피제도가 있습니다. 이 상피제는 특히 고을의 수령의 경우에 자신의 친족과 같은 관서에 근무하지 못하게 하거나 혹은 자기의 연고가 있는 지역에는 근무하지 못하게 했던 제도라고 보면 되겠죠. 관료사회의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법으로 분경방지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지금의 김영란법과 같은 겁니다. 안녕하세요. 강혜영의 친절한 역사 이야기 백십이 번째 강연입니다. 오늘 강연의 제목은 오백 년 조선을 가능케 한 세 가지 시스템입니다. 조선의 오백 년을 가능하게 한 세 가지 시스템, 제가 어떤 걸 골랐을까요? 첫 번째는 조선의 관료 시스템입니다. 혹시 팽형이라는 형벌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탐관오리들에게만 내리는 형벌입니다. 팽형은 삶아 죽이는 형벌입니다. 그러면 진짜 삶아 죽였을까요? 네, 아닙니다. 삶아 죽이는 척 했습니다. 뜨겁게 불을 떼는 척하고 탐관오리가 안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는 죽은 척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이 형벌은 실제로 신체에 가해지는 형벌이 아니라 사회적인 형벌, 명예형인 거죠. 이 사람은 사회적으로 죽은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바깥을 돌아다녀서도 안 되고요. 혹시 자식을 놓는 경우에도 그 아이는 호적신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회적인 사형인 거죠. 그럼 왜 이런 형벌이 만들어졌을까요? 그만큼 조선에서는 탐관오리를 막으려고 했던 그런 관료 사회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기 때문인 거죠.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외침이 아니라 공직자의 부정부패로 민심이 돌아서는 것이다 라고요. 그러면 조선은 조선의 관료 사회에서 부정을 방지하려고 어떤 노력을 기울였을까요? 조선의 부정방지책 상피제도가 있습니다. 이 상피제는 특히 고을의 수령의 경우에 자신의 친족과 같은 관서에 근무하지 못하게 하거나 혹은 자기의 연고가 있는 지역에는 근무하지 못하게 했던 제도라고 보면 되겠죠. 우리나라에도 지금도 이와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부모와 자녀가 같은 학교를 다니지 못하게 하는 교사 상피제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관료사회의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법으로 분경방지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지금의 김영란법과 같은 겁니다. 고위관리의 경우에는 친가의 팔 촌, 외가의 육 촌 이내의 사람들이 이 고위관리의 집에 드나들지 못하도록 금지한 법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육 년에 김영란법이 실시가 되었죠. 그래서 부정청탁이나 금품수수와 같은 이런 것에 대한 금지한 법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제이의 김영란법이라고도 불리는 공직자의 이해충돌방지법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하면서 공적인 이익과 자신의 사적인 이익이 충돌할 경우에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것을 금지함으로써 공정한 직무 수행을 보장하기 위한 법안이었었죠. 이 법안이 발의가 된 것이 엘에이치 공기업이 신도시를 건설하는 데 있어서 부동산 관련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 법이 실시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관료사회에서 이상적인 관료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떤 또 노력을 기울였을까요? 청백리를 선발했습니다. 청백리를 표창하고 상을 줌으로 인해서 관료들을 고무시키고 그렇게 된다면 염치를 아는 기풍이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해서 청백리를 선발하고 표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청백리를 선발하는 기준이 굉장히 깐깐했겠죠. 동료들의 평가는 물론이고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과 의정부의 검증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이품 이상의 당상관과 사헌부 사간원의 장급이 추천하고 검증하고 심사가 이루어져 청백리를 선발했던 거죠. 그렇게 선발된 조선의 청백리는 지금까지 알려진 이가 모두 이백십칠 명입니다. 그들 청백리 중에서는 논란이 있는 인물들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청백리라고 일컫기에 전혀 논란이 없는 완벽한 청백리 두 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맹사성입니다. 맹사성과 관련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맹사성이 낚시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맹사성은 정승이었습니다. 정승 맹사성은 집 근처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멋있게 옷을 차려입은 한 젊은이가 맹사성 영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감님, 제가 강 건너에 아주 중요한 분을 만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비싼 옷을 입고 왔는데 이 옷이 강에 젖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저를 좀 업어서 강을 좀 건네주신다면 제가 후하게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죠. 그래서 맹사성 어른이 이 젊은이를 업어서 강을 건너주었습니다. 그러고는 맹사성 영감이 물었죠. 뉘댁에 가시는가 했더니 이 젊은 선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맹정승 댁에 가서 벼슬이나 하나 청탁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자 맹사성 영감이요? 그 맹정승이 난데? 그러자 이 젊은 선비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얼굴이 벌게지면서 줄행랑을 쳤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빚어졌을까요?
맹정승이 너무나 초라한 옷으로 평범하게 보였기 때문에 이런 일이 빚어진 거겠죠. 맹사성 영감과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맹사성의 고향이 아산입니다. 과거에는 그 지역을 온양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온양행궁이라고 들어보셨죠? 맹사성은 부모님을 뵈러 한양에서 온양까지 자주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도 맹사성이 정승이었기 때문에 한양에서 온양으로 가는 길목에는 여러 고을들이 있겠죠. 그 중에 이천이라는 곳을 지나가야 되는데 이 경기도 이천의 수령이 이참에 이 맹사성 영감에 잘 보이려고 맹사성 영감이 지나갈 때쯤 해서 길을 깨끗이 청소를 해놓고 아무도 지나가지 못하게 막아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맹사성 영감이 지나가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맹사성이 지나가질 않는 겁니다. 말을 타고 지나갔더라면 이미 왔을 시간인데 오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기다리다 지친 고을 수령은 고을에 들어가 있으면서 포졸에게 함부로 사람들이 이 길을 다니지 못하게 해라 했던 거죠. 그런데 맹사성 영감이 검은 소를 타고 나타났습니다. 포졸이 어떻게 했을까요? 맹사성 영감인지 모르고 못 가게 합니다. 그러자 맹사성 영감이 온양 가는 맹꼬부리가 소 타고 갔다고 말하거라 합니다. 그래서 포졸은 영문도 모른 채 말씀하시는 대로 사또에게 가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사또가 무슨 뜻이지? 곰곰이 생각하다가 아차, 맹꼬부리가 고불 맹사성 영감, 그러니까 고불이 호였거든요. 아, 맹사성 영감이 지나간 거구나 하고 급히 뒤쫓아 가려다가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맹사성 영감이 지나갈 거라고 백성들은 지나가지 못하게 했잖아요. 그런데 막상 맹사성 영감도 못 알아봤잖아요. 지나가지 못하게 해버렸죠. 어찌나 부끄러운지 쫓아갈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맹사성 영감은 말이 아니라 소를 타고 다니셨대요. 이 소와 맹사성 영감이 아주 각별한 인연을 맺게 되었는데, 이 검은 소는 색깔이 그래서인지 동네 아이들에게 놀림을 받고 동네 아이들이 돌을 던지면서 이 소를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를 데려다가 키우기 시작했고 소를 타고 피리를 불면서 다니셨다고 하죠. 그리고 맹사성 영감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는 이 검은 소가 먹이를 먹지 않고 맹사성 영감을 따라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맹사성 영감 무덤 아래에 묻어줬다고 하죠. 맹사성 영감은 처음부터 이렇게 훌륭한 분이셨을까요?
그건 아니었습니다. 이분에게도 당신이 청백리의 삶을 살게 했던 큰 깨달음이 있었어요. 젊을 때였습니다. 맹사성 영감이 아주 비교적 젊은 나이에 과거 시험에 높은 성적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기고만장했을까요? 그리고 첫 부임지로 한 고을에 임명을 받았습니다. 첫 부임지니만큼 그 고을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런 포부가 있었기 때문에 가르침을 얻으려고 그 지역에서 아주 유명한 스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스님을 찾아가서 제가 이 고을에 새로 부임을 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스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좋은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백성들을 잘 다스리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르침이 어떤가요? 너무 당연한 말이죠. 그래서 너무 당연한 말이라 크게 실망을 하고 그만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스님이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 차나 한 잔 하고 가시구려 해서 앉혔어요. 그리고 젊은 맹사성에게 차를 따라주시는데 찻잔이 그득 넘치도록 차를 따라주시는 거예요. 젊은 맹사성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스님, 찻물이 넘쳐서 바닥을 적십니다. 그러자 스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차가 넘쳐서 바닥을 적시는 것은 알면서 지식이 넘쳐서 인품을 망치는 것은 어찌 모르시오. 그제서야 아, 자신이 중요한 걸 놓쳤구나 라는 생각에 부끄러워서 얼른 일어나서 그 방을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얼른 일어나서 그 방을 급히 나오다 보니 문에 머리를 부딪혔어요. 그러자 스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몸을 낮추면 부딪히지 않을 것을. 이렇게 맹사성은 젊은 시절 이 스님에게 큰 깨달음을 얻었고 그 깨달음을 끝까지 잊지 않았기에 청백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겁니다. 맹사성이 살았던 집이 지금도 남겨져 있습니다. 아산에 가면 맹시행단이라고 이 집이 남겨져 있어요. 집의 규모가 어떤가요? 방이 한 두 칸, 세 칸 정도밖에 될 것 같지 않은 소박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더 이 집이 의미가 있는 것이 이 집을 맹사성 영감에게 선물로 주신 분이 고려 말의 최영 장군입니다. 맹사성 영감이 최영 장군의 손녀 사위였거든요. 또 한 분의 청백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청백리 오리 이원익이라는 분이십니다. 이분에 대해서는 실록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비바람도 가리지 못하는 집에 떨어진 갓을 쓰고 쓸쓸히 지내니 아무도 그가 재상인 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소박한 삶을 사셨던 거죠. 그런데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선조가 임진왜란 시기에 피난을 가고 그 어려운 시기를 이원익에게 굉장히 의지했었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중에 선조의 명을 따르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순신 장군이 감옥에 갇히게 되죠. 자칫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이순신의 목숨을 구명했던 이가 이원익이었습니다.
음, 선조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 광해군이 즉위했고 광해군은 이원익에게 영의정 자리를 맡겼습니다. 그런데 광해군이 인조반정으로 쫓겨나게 되죠. 새롭게 왕위에 오른 인조 역시도 이원익을 영의정에 제수했습니다. 그러니 이분이 얼마나 명성이 있는 분이고 얼마나 훌륭한 분인지 짐작할 수 있죠. 그런데도 이렇게 소박한 삶을 사셨던 겁니다. 이분은 자신의 손자에게 이런 당부를 하셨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백성 사랑만 한 것이 없고 몸을 다스리는 데는 욕심을 버리는 것만 한 것이 없다라고요. 당신이 실천하시던 대로 이렇게 말씀을 전했던 거죠. 이렇게 조선시대 전기, 중기를 이어가면서 많은 청백리들이 선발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가면서 조선의 여러 가지 부정부패가 만들어지게 되고 심지어는 매감 매직의 실태가 만연해지게 되죠. 그러면서 조선이 점차 기울게 됩니다. 이런 청백리상이 현대에도 주어졌었다고 합니다. 현직자와 퇴직자를 가리지 않고 청렴결백하고 국민에 대한 투철한 봉사정신을 가진 인물에게 청백리상을 수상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청백리상 수상은 천구백팔십일 년에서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그쳤다고 합니다. 지금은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청백리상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처럼 조선은 관료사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려면 우선 능력 있는 인재를 뽑아야 되겠죠. 그래서 능력 위주의 과거 시험을 실시했습니다. 가문이나 재산에 상관없이 능력을 중심으로 인재를 선발했던 거죠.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능력 위주의 국가고시라고 봐도 될 겁니다. 조선시대의 과거의 모습입니다. 조선시대 과거 제도는 문과, 무과, 잡과로 이루어지는데 주로 고위직에 올라가는 이들이 문과 급제자들이죠. 문과에 급제하기 위해서는 소과와 대과를 치러야 되는데 소과 시험은 초시와 복시 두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렇게 소과 시험에 합격하게 되면 생원 혹은 진사라는 칭호를 받게 되고요. 성균관에 입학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성균관에서 대과 시험을 준비하죠. 대과 시험은 초시, 복시, 전시 삼 단계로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그런데 초시와 복시까지 합격을 하면 합격자가 돼요. 서른세 명을 합격자로 뽑고 그 서른세 명의 등수를 매긴 것이 마지막 전시였습니다. 그렇게 공식적인 과거 시험은 삼 년에 한 번 치러지는데 서른세 명밖에 뽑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과거에 합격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리고 이 과거 시험에 서른세 명밖에 뽑지 않으니까 굉장히 엄격하게 평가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과거 시험에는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과거 시험에 응시하는 자들은 자신의 이름 말고도 친가 쪽으로는 사대조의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외조부의 이름도 함께 적었어요. 이 사람의 집안 내력을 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공정한 시험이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름과 사대조와 외조부의 이름을 적은 부분을 접습니다. 그걸 복미라고 해요. 접어서 보이지 않게 채점을 합니다. 혹은 그 부분을 아예 자르기도 했답니다. 할봉이라고 하죠. 그것만으로도 공정하지 못할 수 있다 해서 실시한 방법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의 답안을 베끼게 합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의 글씨체로 실제로 답안을 작성한 사람의 글씨체를 알아볼 수 없도록, 필적을 알아볼 수 없도록 베껴서 채점을 하는 거죠. 그렇게 베낀 답안지에는 사동이라고 적고 이렇게 채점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공정하게 인재를 선발하고자 하는 노력을 보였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과거 시험을 평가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게다가 조선 후기로 가게 되면서 양반들의 숫자가 급격히 늘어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 시험에 응시하게 되고 그 평가가 더더욱 어려워졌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선 후기에는 과거 시험과 관련된 온갖 부정이 난무하게 됩니다. 이게 과거 시험의 풍경을 그린 김홍도의 그림입니다. 실제로 과거 시험을 치르러 온 사람은 여기에 있는 거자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과거 시험을 치르는 사람 이외에 다섯 명이나 따라왔죠. 한 사람은 과거 시험을 치르는 사람의 답안을, 문장을 작성해주는 사람이고요. 또 한 사람은 그 답안을 멋진 글씨체로 글씨를 써주는 사람입니다. 나머지 세 명은요, 돗자리를 들고 우산을 들고 자리 다툼하는 사람이에요. 과거 시험에서는 자리 다툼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답안을 제출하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답안을 빨리 제출할수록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시험 문제를 확인하고 빨리 답안지를 제출하기 위해서 자리 다툼이 굉장히 치열했던 거죠. 그래서 이 시기 조선 후기에 과거 시험장을 일컬어 난장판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